염소가요, 돌 위에 서서 저러고 있어요. 염소가, 염소가 오늘은 하늘을 보지 않고 저 돌 위에 서서, 염소가 돌 위에 서서, 다른 놈은 저 풀 뜯고 있는데 이놈은 꼭 이렇게 파란 목걸이 한 놈이 이렇게 돌 위에 서서 확실히 저렇게 서 있어요. 멋있죠? 저 좀 봐요. 저 염소는 확실히 돌 위에서 제일 꼭대기에 서서 저런, 저렇게 있어요. 마치 나폴레옹 동상 같죠? 이 바위 위에 서서 언제나 염소가 높은 데에 있기를 좋아한다는데 저놈은 언제나 이렇게 꼭대기에 서서 마치 세상을 호령하는 놈처럼 저렇게 저러고 서 있어요. 염, 염소, 우리 염소가 새끼를 뺀 암소인데 저렇게 언제나 바위 꼭대기에 올라서서 저러고 있어요. 이놈은 이렇게 풀, 현실적이죠. 이놈은. 이놈은 아주 칡넝쿨 뜯느라고 바쁜데 저놈은 저렇게 꼭대, 바위 꼭대기에 서서 저렇게 저렇게 서 있어요. 저 산 좀 보세요. 이, 이, 이것만 저렇게 언제나 돌 꼭대기에 서서 저렇게 폼을 잡아요. 돌이 마치 작품대 위에 서 있는 것 같죠?